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진이입니다. 오, 냥코냥코 찬스 지난번에 못하고서는 끝났었는데요. 한번, 이건 또 새로운 찬스예요. 냥코 달리기. 열심히 열심히 L스틱으로 장애물을 피해서 달려가지고 열심히 꽃갈 부딪히면 안 되고 저 캐릭터도 부딪히면 안 되고 메달 점수 딱이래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 아이고 <laughs> 위로 아래로 위로 이어 달리기를 하네요. 아이고, 부딪혔어. 저는 혼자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만약에 둘이서 냥코를 하게 되면 요렇게 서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건가 봐요. 야, 야, 아이고 부딪혔어. 조금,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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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 되게 어렵다. 5700점. 저는 보통 한 2개 정도씩밖에 못 얻는 것 같아요. 저 14,000점 스코어를 얻으려면 얼마나 빨리 달려야 되는 거지? 통솔력이 최대치여가지고 회복을 못했대요. 자, 이제 스페인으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스페인 전투 개시. 빠밤 빠밤. 악어가 나오네요. 처음부터 악어. 오, 우리 피버가 과연 버텨낼 수 있을까? 오, 두 방에 뒤로 물러서지만 닌자 역시 셉니다. 닌자. 아, 닌자를 파워업 해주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저 성을 부시기 시작하면 좀 센 애가 나올 것 같아서 무섭긴 한데 일단은 악어만 나오고 있고요. 닌자 부르면서 피버랑 닌자로 조금 버티면서 지갑 업그레이드 좀 하고, 지갑 업그레이드도 꼭 필요하거든요. 오, 저 빨간색 물범 나왔다. 빨간색 바다사자 같은 친구. 저 친구는 이름이 뭘까? 한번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자, 이제 고양이 서퍼 불렀고요. 다음 우리 ultra super rare 고양이를 한번 부르고 싶은데 말입니다. 너무 센데? 빨간 적이 너무 세서 오케이. 다행히 찔렀고 ultra super rare 조금만 더 오케이 불렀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새로운 적이 안 나오려나? 그럼 다행입니다. 1,300원짜리 고양이, 거신 고양이 한번 불러보고요.
저 좀 솔직히 제 캐릭터들의 저번에 뽑기도 간신히 ultra super rare가 하나 나오긴 했는데 조금만 더 나왔으면, 하나만 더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아쉬워요. 왜 나는 뽑기를 잘 못할까? 진짜 10번을 뽑았는데 10번이 다 ultra super rare가 나오는 사람도 있을까요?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 보물은 얻지 못했고요. 왜 안 뜨나 했네. 로그인 보너스, 이게 한번 게임 들어갔다 나오니까 주네요. 이 로그인 보너스는 아무리 오랜 시간 멈춰 있어도 2개까지밖에 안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12시간 이상 안 했어도 2개까지 주면 더 이상은 주지 않더랍니다. 닌자를 드디어 레벨 10으로. 오, 뭔가 빨간 적이 엄청 강하대요. 지금 빨간 적이 나오고 있으니까 닌자 업그레이드 잘한 것 같아. 적 캐릭터에서 새로 나온 친구 매매랑 바다 레오파드. <laughs> 바다 사자 맞네. 악어. 아, 귀여워. 악어. 악어인데 악어를 발음하다 보면 악어. 나름 되게 적 캐릭터 이름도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짠짠짠. 프랑스로 왔더니요. 프랑스에는 저기 에펠탑이 보입니다. 아까 스페인의 상징물은 제대로 못 봤네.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오, 닌자가 변신을 해갖고 개구리를 타고 다니는 건가? 개구리 위에 올라앉아 있어요. 오, 되게 세죠. 한 방이면 다 거의 무찌르고 있는데요. 한 방에 무찌르고 무찌르고. 오, 대박. 그래도 슈퍼 레어도 좋으니까 슈퍼 레어 고양이 서퍼 불러놓고 싼 피버 50원. 피버도 좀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 파워. 물론 ultra super rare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맞아요. 필요한데 일단 앞에서 자주자주 불러서 몸빵하는 싼 캐릭터들이 파워업하는 비용도 싸거든요. 그래서 경험치를 많이 모았을 때는 ultra super rare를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그렇지 않을 때는 좀 싼 친구들 먼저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울슈레 부르기 전에 끝나겠는데요? <laughs> 오, 닌자만 가지고 끝나는 것 같은데 거의? 대박. 역시 닌자를 업그레이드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독일로 갑니다. 세계편 빨리빨리 끝내볼게요. 독일. 전에는 친구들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한 판 깨는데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지금 후딱후딱 후딱후딱 깨고 있어요. 아, 독일은 맥주가 유명해서 지금 저희 맥주 거품인 것 같아요. 맥주잔. 호프. 나무통 그 안에서 만드는 맥주인 것 같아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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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독일은 또 유명한 게 소세지가 유명해요. 맥주랑 같이 곁들여서 먹는 소세지? <laughs> 독일 소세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배가 고플 시간입니다. 이제 곧 점심 먹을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거든요. 얌얌얌얌. 새로운 친구, 새로운 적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열심히 성을 공격하고 있는데 우리 닌자들이 21,000 성이 꽤 많아요. 닌자만 불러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닌자만 계속 불러볼까요? 센 애들 부르지 말고. 발사하고 닌자만 불러도 충분히 성을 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000 남았는데 빨간 적이 안 나오는 거 보면 또 이건 그냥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독일은 많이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완전 승리. 오, 예, 최고급 맥주 대박. 그냥도 아니고 최고급을 얻었어요. 오, 독일 클리어하면 또 선물이 있었군요. 이제 그린란드라고 하는 거 클리어하면 고양이 박사 5개 준대요. 아이템을 한번 써볼까요? 아이템? Speed up, treasure 레이더, 보물 출현 상승, 고양이 도령, 전투 시작부터, 오, 지갑 사이즈가 max 되게 좋다. 야옹컴은 둘이서에는 못 쓰고 CPU가 전투를 대신해준다. 박사는 경험치를 많이 받는다. 스냥이퍼. 오, 요걸 누르면 요렇게 빛이 들어온다. 스피드랑 요 뭐지? 보물상자 한번 해서 깨보도록 할게요. 오, 이제 덴마크 깨고 나면 통솔력이 없네? 덴마크, 짠. 아이템을 자유자재로 사용하자. 지금 사용 중인 건데 전투 중에도 on off를 할 수 있다. 오, 그렇군요. 되게 빨라. 오, 얘네들이 빨리빨리 가다 보니까 덴마크에 저 유명한 분수대인가? 거기 인어상 있어서 그게 나오는 것 같고요. 진짜 빨리 움직이는데요? 아, 이 스피드는 좀 보물을 얻기 위해서, 오, 코끼리 나왔다. 다시 깨기 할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깨기. 왜 보물을 계속 얻고 싶어가지고 다시 여러 번 플레이해야 될 때들이 있거든요. 지금 제가 앞에 그 보물들을 한국에서 일본 거기 모으라고 하는 거 아직 그 미션 클리어 안 하고 있는데 그거 할 때 좋을 것 같아요. 오, 예. 진짜 닌자만 계속 불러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코끼리한테는 좀 힘들려나? 닌자 부르면서 지갑을 거의 만땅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laughs> 지갑 max 됐어. 진짜 닌자만으로, 아, 그래도 코끼리 무찌르는데 닌자만 갖고는 좀 힘들겠다.
자, 우리 울슈렉 고양이 슈발리에였나? 슈발리에가 나왔고요. 슈퍼 레어 고양이들 부를 수 있는데 오케이! 금방 무찌를 수 있어요. 다 무찔러주고. Max 되니까 지갑이 돈 진짜 빨리 차고, 물론 지금 스피드 아이템을 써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돈이 진짜 빨리 차는 것 같아요. 다 부르고도 계속 부르고 또 부르고 할 수가 있어요. 대박. 대박. 예. 헉, 경험치 많이 얻었. 오, 예. 아, 맞다. 나 아까 아이템 썼었지. 최고급 동화를 얻었대요. 아, 덴마크에 유명한 동화 작가 안데르센 작가님이 옛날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동화와 관련된 거였구나. 인어공주 상이었구나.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한 것 같습니다. 고양이 밧줄? 빨간 적에 엄청 강하고 체력에도 자신이 있대요. 이 친구들을 모으는 이유는 저는 통조림을 써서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 도감을 다 채우는 재미도 있지 않겠어요? 스스로 자청해서 방패가 된 방어용 캐릭터. 공격력은 세지 않은가 봐요. 근데 빨간 적에 강하고 체력에 자신이 있다. 좀 웃기긴 하네요. <laughs> 아, 근데 이제 더 하고 싶어도 통솔력이 없어요. 노르웨이 가고 싶은데. 통조림 3개면 완전 회복된다니까 한번 회복해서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노르웨이. 노르웨이는 연어가 유명해서 그런가 저기 연어가 아주 멋지게 헤엄치고 있네요. 넬름이부터 나오고요. 좀 성과 성 사이가 되게 멀어요. 와, 아까 스피드 했다가 지금 스피드 안 하니까 속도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리고 통솔력을 보니까 지금 거는 24밖에 안 들어갔는데 오히려 앞섰던 덴마크는 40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덴마크가 조금 더 센 친구들이 나오는 그런 맵이었던 것 같아요. 코끼리, 아까 코끼리 나왔었거든요. 코끼리. 코끼리가 진짜 빨간 적 아니라서 저 살짝 조금 무시했다가 오, 생각보다 안 죽네? <laughs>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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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자만 부르다가 작전을 바꿔갖고 다시 다 불렀죠. 자, 고양이, 닌자 고양이, 닌자, 닌자, 개구리 닌자인가? 고양이 닌자인가? 다시 봐야 되겠는데요? 오케이, 매일매일 나왔지만 우리가 훨씬 세고요. 진짜 고양이 서퍼에다가 닌자만 계속 불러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친구들이 생각보다 되게 세요. 나중에 서퍼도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오, 예. 아, 냥코냥코 찬스가 방금 나왔으면 통조림 안 쓰고 얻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다. <clears throat> 얘 이름은 고양이 닌자. 아, 다시 봐야 되겠다.
개구리 고양이 닌자로 업그레이드를 한 거구나. 아, EX 친구들은 이렇게 두 개로 레벨에 따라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울트라 슈퍼 레어 친구는 3개까지 합계 레벨 30을 달성하고 필요한 XP와 게다르를 사용해서 진화한다. 아우, 뭐가 되게 복잡하네요. 자, 냥코냥코 찬스! 이건 멍멍이 뿅망치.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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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이게 위에 아래 위에 아래. 번개 맞은 애를 치면 좀 더 빨리 점수를 더 얻을 수가 있지만 어렵네요. 번개 맞은 애 치기가. 이게 왼쪽 오른쪽 아래쪽 다. <laughs> 아, 미스! 아이고. 오케이. 곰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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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팅이. 아, 5700점. 계속 두 개네. 어렵다. 이거 연습하고 싶은데 이게 매번 나오는 게 아니니까 이것만 계속하면서 하면은 연습이 좀 될 것 같은데 아쉽다. 그래도 냥코냥코 찬스 보상을 5번이나 획득했다고. 스피드업을 무려 20개를 준 건가? 10개를 준 건가? 제대로 못 봤는데요. 아, 이제 새로운 미션이 또 생겼다고? 오케이. 경험치가 좀 많이 쌓인 것 같으니까 파워업을 좀 하고 갈게요. 지금 대포 충전 만땅 채워주고, 이제 없네? <laughs> 돈 많다고 막 하려 그랬더니 하나도 안 되네? 하나 간신히 했어요. 자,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영국. 영국은 뭐가 유명한가? 시계탑이 유명하네요. 영국의 시계탑. 나름 세계편이다 보니까 세계를 여행하는 기분도 좀 들어요. 아까 스피드업 아이템 많이 받았는데 다음에는 스피드업을 써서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도 좋겠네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려운 판인데 스피드업이 되어 있으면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정신없이 친구들 막 부르는 속도도 못 따라가고 돈만 계속 쌓이고 그러다 보면은 또 지기도 할 것 같고. 일단 요 영국 편 같은 경우는 아까 통솔력 필요한 게 26이었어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센 적은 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체력도 8,000밖에 안 돼요. 그럼 덴마크가 진짜 센 거였다. 덴마크가 아마 15,000이었나? 그랬었거든요. 영국은, 아, 코끼리 나왔네. 코끼리. 코끼리를 이기려면 그래도 조금은 센 친구들이 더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코끼리는 조금 셌던 것 같아서 어디 보자. 우리 울트라 슈퍼 레어 불러주고, 오케이.
얘 뭐지? 테이블 밑에 숨어있는 애, 얘도 괜찮아 보이던데. 역시 코끼리는 공격력이 세. 오, 서퍼, 고양이 서퍼 튀어나와요. 이렇게 점프하듯이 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물속에서 파도를 타면서 공격하는 건가? 오, 엄청 세. 파도 타기 공격. 대박, 대박 센데요. 대포 날려주고 두두두둥. 이제 대포도 공격력이 좀 세졌어요. 그래서 코끼리 제외하고는 거의 다 무찌를 수가 있는 정도가 되었답니다. 서퍼, 우리 고양이 서퍼 지금 죽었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고양이 슈발리에도 벌써 죽었나? 왜 안 보이지? 코끼리한테 당한 거니 설마? 헐. 물론 지금 우리 친구들이 밀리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언제 없어졌어? 체력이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가? 너무 금방 없어졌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밀려가지고 조금 조금씩 적들이 우리 성을 향해 다가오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대포가 조금 있으면 찰 것 같습니다. 발사! 두두두두두두두. 오, 예. 대포 세졌어. 확실히 대포 방금 업그레이드 해줘가지고 좀 빨리 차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무찔렀다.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센 적은 코끼리예요. 코끼리. 빨간 돼지도 나왔네. 빨간 돼지 정도는 이제 닌자, 개구리 고양이 닌자 정도로만도 충분히 무찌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빨간 적이 엄청 강하거든요. 빨간 적을 무찌르고 무찌르고 또 무찌르고. 오케이. 오휴, 경험치 12,000점을 획득했습니다. 귀찮긴 해도 파워업을 계속 틈틈이 해줘야 좋은 것 같아요. 딱 요만큼. 오케이. 자, 그린란드까지 깨면 아까 또 보상 준다 그랬거든요. 그린란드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요번에 세계편 끝나나 했더니 아직 끝나지 않네요. 그린란드 산타 할아버지가 보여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그린란드 출신이신가? <laughs> 핀란드 아닌가? 헷갈리네. <laughs> 그린란드는 저기 저기 유럽에서도 북쪽에 있는, 북유럽 위에 있는 되게 얼음이 커다란 얼음으로 된 섬같이 있대요. 그래서 섬의 면적은 크지만 살고 있는 인구의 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아요. 오, 빨간 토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얘네들을 무찌르니까 돈을 되게 많이 쌓아두고 있어요. 그래서 힘들이지 않게 비싼 비싼 우리 친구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정신 고양이를 부르고 싶지만 얘를 먼저 불러주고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이게 적이 많이 나오는 게 장단점이 있어요. 많이 나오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우리 고양이들이 먼저 없어지면 무찌를 수가 없지만 반대로 우리가 무찌르게 되면 돈이 잘 쌓여요. 돈이. 오 예. 이제 되게 생각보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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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찌르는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대요. 이게 미션에서 한 5개 스테이지마다 하나씩 이렇게 선물을 주다 보니까 그러고 나면 다음은 아르헨티나네. 그러고 나면은 하나씩 또 EXP, EX에서 얻을 수 있는 고양이들을 주는 것 같아요. 여왕 고양이? 여왕 고양이라고요? 여왕 고양이 무슨 특징이 있을까? 캐리어 우먼으로 활약 중인 중거리형 캐릭터, 중간에서 공격한다. 빨간 적에 강하다. 팀 편성에서 좀 새로 얻은 친구들 궁금하니까 잘 안 쓰는 친구들 대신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노멀 고양이들 좀 빼고. 헤, 근데 좀 비싸다. 960원이나 되네? 고양이 밧줄은 심지어 690원? 비싸긴 하지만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 밧줄도 한번 가볼까? 고양이 밧줄. 밧줄은 요 정도 위치. 돈 순서대로. 파워업을 가서 성체력도 조금은 늘리긴 해야 되는데 피버가 싸긴 싸네요, 확실히. 오케이, 6레벨까지. 고양이 피버도 10레벨을 먼저 좀 달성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도 세계편은 조금 더 해야지 되네요. 아르헨티나 그 다음이 세계편 클리어 끝까지일까요? 자, 이어서 플레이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시 만날게요. 안녕!